네, 먼저 윤리적 딜레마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볼 건데요. 윤리적 딜레마라는 것은 사회복지사가 전문가로서 지켜야 하는 윤리적인 의무와 책무가 서로 충돌을 하고 있어서 어떠한 실천 행동을 선택하는 것이 윤리적으로 올바른 것인지를 판단하기 힘든 상태예요. 즉, 이렇게 이거를 선택하는 게 맞을지 이거를 선택하는 게 맞을지를 굉장히 이제 판단하기 힘든 상태, 그것을 윤리적 딜레마라고 하는데요. 또 두 번째로는 음, 윤리가 이런 이것도 윤리적이고 이것도 윤리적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의 상충하는 윤리적 갈림길에서 한 방향을 선택해야 할 때, 혹은 선택하고자 하는 각 대안들이 한 사람 혹은 여러 사람에게 바람직하지 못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때, 그것도 윤리적 딜레마죠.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하는 게 옳은데 이 사람에게 이걸 하려고 했더니 이 사람에게는 그게 옳지 못한 결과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. 이제 그럴 경우에 또 어떻게 하는 것이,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. 또 세 번째로는 두 가지 이상의 도덕 원칙 또는 의무가 동등하게 유용하다고 여겨지지만 이 원칙들이 서로 모순되거나 충돌되는 상황, 이런 것들을 윤리적 딜레마라고 합니다.